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소금이 지금 폴가이즈를 하고 있어서 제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더블오 세븐 소드입니다. 자, 이겁니다. 아주 멋지죠? 설명을 하자면 <clears throat> 이 건담을 타고 있는 제츠나이프 세이에이가 두 번째로 더블오 건담을 썼을 때 이게 나왔죠. 첫 번째 게 고장나서요. 일단은 이것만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무장. 이거는 일단 저도 잘 모르겠고요. 방어하는 거 3개, 그리고 GN 소드, 아니 이게 GN 소드입니다. 이거는 라인 소드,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등에 여기 있는 이 광선검까지 포함해서 총 7인가? 그 정도로 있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럼 일단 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뭐가 빠졌습니다. 자, 왜 이렇게 빠지는 거죠? 참고로 이 더블오 건담은 48,000원짜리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야, 성공!
여기 있는 거, 여기에 자세히 보면 구멍이 있잖아요. 여기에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세워야 되겠죠. 이 더블오 건담, 진짜 왜 이러죠?
그래도 나 자유자재.
자, 이 더블오 건담 어깨 이렇게 꽂아주시면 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였죠. 더블오 건담이죠. 그리고 이거는 두 개였죠. 이쪽에 끼우는 게 있습니다. 떼어주세요. 여기에 끼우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구멍이 있죠.
구멍이 있는데 꽉 끼워주시면 된 겁니다. 이쪽도 구멍이 있죠. 아, 잠깐만요. 이렇게 끼운 겁니다. 그리고 이거 빠졌네요. 그리고 이 더블오 건담 이 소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더블오 건담의 이쪽에 꽂습니다. 꽂았죠? 한 개 더 꽂을게요. 아, 빠졌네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 더블오 건담 부분이 좀 완성돼가지고, 아, 다리가 돌려졌네요. 잠깐만요. 아, 이렇게 빠지는 거야. 아, 실패네요. 오, 동그라미 누르세요.
어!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빠져요? 추천합니다. 그런데 잘 빠져서 문제입니다. 이거를 끼워서 저거 보세요. 트리패스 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디엔소드 하나가 남죠? 이거는 더블오 건담의 어깨 쪽에 이 구멍이 있잖아요. 여기에 꽂는 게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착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팔에 단다면 화가 나네요. 이거 잘 안 돼요. 팔을 끼우실, 아시죠? 팔을 끼우실 거면 이걸 이렇게 뒤로 해서 이걸 빼냅니다. 빼내줬습니다. 이거를 팔에 장착시키고 여기에 무슨 뭐가 있거든요. 구멍이 있거든요. 팔 여기에요. 이거를 해가지고 끼웁니다. 구멍에요. 그 다음 이렇게 하면 세우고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더블오 건담 완성입니다. 와, 진짜 멋있네요. 저는 이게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멋있잖아요. 그리고 엄청나게 제가 가지고 싶었던 건데 얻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가동률은 엄청나게 좋습니다. 보세요. 팔 이 정도, 이거는 이 정도. 게다가 팔 목도 움직입니다. 얼굴은요, 이렇게 자유자재 가능합니다. 어깨 이것도 가능합니다. 뒤로도 되고 앞으로도 되고 합니다. 다리는 이렇게 엄청나게 가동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추천하는 더블오 건담을 리뷰했습니다. 잘 보시고 잘 사세요. 그럼 바이!